Sentence writing, 무엇 무엇 할 것이 있어. 무엇 무엇 할 것이 있어 라고 표현할 때 가지고 있어 뭐를? 어떤 것을. 것이 있어. 어떤 것? 이렇게 할 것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뒤에서 to에다가 동사, to 부정사라고 하지. 이렇게 to 동사가 something을 꾸며줘야 되거든. 뭐뭐 할 것이 없다라고 하면 something이 아니라 nothing을 쓰면 되겠지. 예를 들면 말할 것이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Something에다가 something을 쓰고 그 다음에 말하다라는 동사가 뒤에서 꾸며줘야 되니까 말할 것, something to tell, 말할 것. 나는 너에게 말할 것이 있어. 나는 너에게 말할 것을 가지고 있어. I have, 그리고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데 something을 가지고 있는데 그 something이 뭐냐면 말할 것. 그래서 말하다라는 tell이라는 동사가 꾸며주려면 to도 같이 써야 되지. Something to tell. 그 다음 너에게니까 you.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그런데 나는 너에게 말할 것이 없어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땐 nothing 쓰면 되겠지. I have nothing to tell you. 계속해 볼게. 나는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물어보다라는 동사 ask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야겠네. 그럼 나는 뭘 가지고 있어. 어떤 것을 가지고 있어. 이거 먼저 얘기할게. I have something. 근데 이 어떤 것을 꾸며주지. 물어보다라는 말이 꾸며주려면 앞에 to가 있어야 되지. 물어볼 것. I have something to ask you. 너에게. I have something to ask you. 우리는 마실 것이 없어. 주어는 우리네. 그러면 we. 그리고 없다라고 하려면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 아무것도 nothing. We have nothing. 근데 어떤 것이냐면 마실 거. Drink라는 동사가 필요하지. 마시다지만 마실 이렇게 앞에 있는 거 꾸미려면 to가 있어야 되지. 그래서 we have nothing to drink. 우리는 마실 것이 없어. 한 번 더 해볼게. 나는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I have something to ask you. I have something to ask you. 우리는 we 가지고 있지 않아. We have nothing. We have nothing to drink. We have nothing to drink.
그들은 너와 의논할 게 있어. 그들이니까 주어는 they. 가지고 있는 거니까 they have something 쓰면 되겠네. 가지고 있지 않으면 nothing 쓸 거였지. They have something. 그런데 의논하다, 토론하다, discuss 라는 동사를 쓸게. 그러면 얘를 꾸며주려면 앞에 to가 있어야 되지. 그래서 의논할 것. 누구랑? 응, 너하고. 그러면 너와니까 with you 까지 같이 써야겠지. 그래서 they have something to discuss with you. 이렇게. 그 다음 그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어. 이번엔 없어니까 nothing 써야겠다. 그치? 그런데 주어가 he야. 주어가 he. 뭐가 생각나? 그치? 3인칭 단수. 이렇게 주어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가 바뀌지. Have는 has가 돼야겠지. 그치? 그래서 he has 아무것도 없으니까 nothing. He has nothing. 잃다. Lose, 잃어버리다, lose라는 동사를 쓸 건데 앞에 to가 필요하지? 그래서 잃어버릴 게 아무것도 없어. He has nothing to lose. 더 이상 anymore. He has nothing to lose anymore. 한 번 더. They have something to discuss with you. He has nothing to lose anymore. 그런데 지금 아까 뭐 말할 것, 우리 이것만 했잖아. 그런데 말할 것이 아니라 말할 중요한 것, 이렇게 한 번 더 꾸며주는 말을 넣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보통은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형용사라고 하잖아. 그치? 형용사가 보통 혼자 있을 때는 앞에서 꾸며주거든? 보통 단어들은 그렇거든? 예를 들면 뭐 예쁜 여자애, a pretty girl 이런 식으로 pretty라는 형용사가 앞에서 꾸며주지. 그런데 이렇게 something이라는 단어의 특징이 있는데 이 특징은 꾸며주는 말이 뒤에 있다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것이라고 할 때 중요한이 important잖아. 그러면 중요한 것 이렇게 앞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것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중요한은 뒤로 가야 돼. Something important 이런 식으로 something important. 그래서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 나는 가지고 있어. 똑같이 I have 그 다음에 어떤 것? Something. 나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걸 가지고 있어. 그러면 something 뒤에서 이렇게 뒤에 있어야 되지만 밑에 쓸게. Something important.
그 다음에 말할. 우리 말할 아까 연습했잖아. To tell. 말할 너에게. You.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tell you. Important 하나가 더 들어간 거지? 아까 문장이랑 똑같은데? 한 번 더 해볼게. 나는 어떤 것이 없대. 그럼 nothing 써야겠네? 그치? 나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 I have nothing. 그런데 어떤 것이냐면 특별한 것이래. 특별한이니까 special. 특별하니 뒤에서 꾸며주지. 그치? I have nothing special. 그런데 불평하다라는 동사 또 꾸며줄 거니까 complain of가 무엇 무엇을 불평하다 이런 뜻이거든. 앞에 to가 있어야겠지. 그래서 나는 불평할 만한 뭐 특별한 것이 없어 이렇게 된 거야. I have nothing special to complain of. I have nothing special to complain of. 그는 가지고 있어. 다음 문장 해볼게. 그는 가지고 있어. 그니까 또 남자 한 명이니까 뭐가 생각나? 3인칭 단수. 그래서 have 쓰면 안 되고 has 써야 되지. 뭘 가지고 있냐면 어떤 것을. 것은 something. 그런데 멋진이라는 말이 이 것을 꾸며줄 거거든? 멋진이라는 단어를 앞에 쓰면 안 되고 뒤에 써야겠지. 우리 멋진, 우리 cool 이런 단어도 있잖아. 그치? Something cool. 그런데 너에게 보여줄 멋진 것. 또 보여주다라는 show가 또 꾸며줄 거거든. 보여주다지만 보여줄 하려면 to 필요하지. To show you. He has something cool to show you. 멋진 것, something cool. 한 번 더. I have nothing special, nothing special to complain of. I have nothing special to complain of. He has something cool to show you. 그래서 오늘은 어떠어떠한 것을 가지고 있어 아니면 어떠어떤 것을 갖고 있지 않아 라고 해서 something이나 nothing으로 문장을 만드는 거 연습했는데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꾸며주는 말이 항상 앞에 있지 않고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는 거 꼭 기억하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